오늘 반려동물이 먹을 수 있는 재료로 반려동물 소풍 도시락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오븐에 굽거나 아니면 에어프라이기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로 준비를 해왔어요.
잘했어. 어우, 잘 만들었네. 아저씨 배 빨리 만들어. 어우.
저희가 오늘 쌀가루를 썼는데 밀가루 대신 쌀가루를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강아지, 고양이들은 글루텐 알러지가 있는 애들이 많아서 글루텐이 없는 쌀가루를 대신 쓰시는 거예요.
까미는 아저씨 걔 이름도 까미인데.
아, 안녕하세요. 네, 이제 저는 서대문구 서포터즈이기도 하고 펫푸드 스쿨이라는 반려동물 전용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료도 똑같이 고구마나 닭고기 보이시는 재료로 만들게 돼요.
네.
그런데 사료는 이 재료들을 건조해서 만들게 되는데 펫푸드 같은 경우는 이 재료들을 오븐에 굽거나 쪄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이 모양을 <laughs> 좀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수분 함량이 높아서 강아지, 고양이 몸에 좀 더 도움을 주고 어, 먹는 식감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하기 때문에 강아지, 고양이한테 먹는 재미를 줄 수 있는 게 펫푸드라는 요리입니다.
지금 저희가 서대문 안산에 우리 강아지들 산책하고 놀 수 있는 놀이 공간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금년 중에 다 완성될 겁니다. 주민들이 편하게 안산 산책할 수 있는 코스를 함께 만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기리 올 것으로 저희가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강아지 젤리 먼저 만들 건데요. 젤리는 만들기가 정말 쉬워요. 우선 재료를 알려드릴 텐데 재료는 일단 락토프리 우유라는 소화가 잘 되는 우유, 하얀 가루는 이제 한천 가루고요. 한천 가루 대신 젤라틴 가루를 사용하셔도 돼요.
아,
그리고 맛을 따로 낼 거여서 천연 가루들을 하나씩 준비를 해드렸어요. 네, 천연 가루 이제 빨강색은 비트 가루고요.
아,
어, 노란색은 단호박 가루, 그리고 초록색은 시금치 가루예요.
단호박.
락토프리 우유를 냄비에 부어줄게요. 후라이팬에 부어줄게요.
맛없는 냄새가.
이제 한천가루는 우뭇가사리라는 바다식물로 만든 가루고요. 이거를 넣어야 젤리처럼 굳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한번 보글보글 끓여야지 젤리가 굳어요. 이제 젤리가 걸쭉해질 때까지 계속 끓여주고 바닥을 저어줄게요.
터졌는데.
네, 중불로 해주시면 돼요. 이제 끓이다 보면 점점 얘가 걸쭉해져요. 이제 우유는 바닥을 안 저어주시면은 바닥이 노랗게 타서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네, 끝까지 채워 넣어주시면 돼요. 몰드 끝까지. 이제 젤리는 상온에 놔둬도 굳고요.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으시면 더 빨리 굳어요. 닭고기랑 삶은 고구마예요. 닭고기는 이제 다지기로 갈아가지고 분쇄육으로 드린 거고요. 다진 닭고기 백 그램, 삶은 고구마 백 그램 전부 섞어주시면 되고, 이제 색깔을 하나씩 똑같이 드릴 텐데 이렇게 가루들도 다 넣은 다음에 또 섞어줄게요. 네, 강아지가 좋아하는 재료들만 넣어가지고 진짜 잘 먹어요. 이제 하나씩 또 드리는 거는 코코넛 가루예요. 요거는 이제 겉에 묻혀줄 건데, 요거 섞은 거를 동그랗게 만드신 후에 겉에 굴려서 묻혀주시면 돼요.
이거는 다 집어넣는 거예요?
헉, 아니요.
어.
이거 이제 동그랗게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네, 동그랗게 만들어서 요거는 하얀 건 코코넛 가루예요.
음.
코코넛 가루를 겉면에 묻혀주시면 돼요. 요렇게.
아, 묻혀서, 이것도 묻혀서.
어, 네네. 동그랗게 만들어서 겉에 코코넛 가루를 묻혀주세요. 이제 코코넛 가루가 달달해서 강아지들이 더 잘 먹게 됩니다. 고양이는 단맛을 잘 못 느껴요. 만드신 건 오븐에는 백팔십 도 십 분 구우시면 되고요. 에어프라이기는 어, 더 짧게 오 분 정도만 구워주셔도 돼요.
이거는 아주, 아주 고급 간식이네요.
그럼요. <laughs> 강아지용 단호박 가루, 강아지용 코코넛 가루 이런 건 따로 없기 때문에 다 사람들 먹는 재료예요.
아, 그래요. 나 평소에 요리하고는 라면 끓이는 것밖에 못하는데.
음. <laughs> 이번엔 아까처럼 닭고기 분쇄육으로 만든 거랑 하얀 거는 이제 두부예요. 두부인데 두부에는 유통기한을 늘리려고 간수를 넣거든요. 간수는 이제 나트륨이 많아서 나트륨을 없애기 위해서 간수를 쭉 빼주셔야 돼요. 이제 두부를 한번 끓여주고 면보에 올려요. 그 다음에 면보를 이렇게 쭉 짜주시면 됩니다. 일단 두부랑 닭고기를 다 섞어주시면 돼요. 치킨 가루에도 단호박 가루가 들어가요. 여기 큰 믹싱볼에 단호박 가루 이십 그램하고 요거 하얀 가루는 쌀가루예요. 박력 쌀가루고 요거 팔십 그램인데 요거 믹싱볼 안에 같이 넣어줄게요. 계란 한 개씩 또 깨서 넣어줄게요.
뭐에 넣는 거예요?
여기 가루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계란이 작은 경우엔 물기가 별로 없어서 우유나 물을 좀 더 넣어서 물기를 채워주시면 돼요. 이제 물기가 많이 있는 곳은 많이 뭉쳐요. 그 부분을 이제 부셔주시면 돼요. 손으로.
너도 아주 앞으로 크면 요리 잘하겠다.
두부랑 닭고기 섞은 거 일정 부분 잡아줄게요. 이 정도 손바닥 안에 들어갈 크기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겉면에 가루를 묻힌 다음에
여기도 돼.
닭고기 닭다리 모양으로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아까랑 코코넛 가루 했던 것처럼 겉면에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올린 다음에 모양.
너 닭다리 좋아하지?
네.
네.
닭다리 모양을 만들래.
이제 치킨은 오븐에는 백팔십 도 이십 분 구우면 되고요. 에어프라이기는 백팔십 도 십오 분 구워주시면 돼요.
닭다리가 아직도 개, 개떡 같다. <laughs>
이제 만드신 펫푸드의 유통기한은 냉장 칠 일, 냉동 육 개월이고요. 그리고 냉동해 두셨으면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주시거나 자연 해동해가지고 주시면 돼요.
됐어요.
이제 오늘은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던 펫푸드를 만들어 봤고요. 어, 만들어 보신 소감 여쭤보도록 할게요.
아, 저요?
만들어 보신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 다른 분들은 아주 이렇게 이쁘게 동글동글한데 이거 완전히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이런 요리를 처음 해봐서
귀엽다. 저도 쫑글쫑글이.
네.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laughs> 근데 우리 집 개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이 순, 순 살코기로 만들었으니까 이거 정말, 어, 앞으로 좀 기회가 되면 만들어서 좀 우리 아이들에게도 좀 제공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냄새 안 나네.
생각보다 재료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어, 만드는 게 좀 간단하고 쉬워서 도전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되게 고퀄리티의 간식이어서 주는 사람 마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동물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처음 만들어 봤는데 제가 먹고 싶습니다. <laughs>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재료여서.
네네.
저도 뭐 요리를 막 자주 하는 편이 아닌데 오늘 하면서 아, 내가 펫푸드는 그래도 좀 재능이 있구나. <laughs> 만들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맛있겠다. 나중에 사진 다 찍고 먹어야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이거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옳지, 잘했어. 아, 참. 얘들 오늘 된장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지. 잘했어. 아.